함장님 출, 출발해 주십시오.
아, 네. 자꾸 F 누른다, 이게. 발로란트, 발로란트 버릇이 생겨. 가시죠.
이게 뭐야, 열쇠.
가자, 언니.
응? 어, 뭐야, 이거. 배터리.
응?
배터리 다 보이게 설정해놨네.
업데이트 했는데 이렇게 됐어.
어.
바로 설정해놨는데. 어떻게 하고 계셨나요?
아닙니다.
뭐야, 이거. 맵이 왜 이래? 어, 마스크다.
앱이. 어, 지뢰, 지뢰.
아, 반대는 작은데? 레치 할까 이거?
어?
조심하세요.
지금 떨어져 보세요.
따라왔던? 이 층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지,
어, 뭐야? 방금 뭐 터지는 소리 났는데?
<laughs>
뭐야?
아니 이거 왜 바로 바로 반응함?
지뢰, 지뢰 제거에 실패하셨어.
제가 제거됐습니다.
<laughs> 아, 지뢰도 제거하시긴 했어.
아, 그래?
시체는 놔두고 가서 언니 소환하면 돼.
아, 여기다 갖다 놓.
어. 이 층 가야 되겠다.
아,
어, 위에 문이 너무 안 돼?
어? 여기로 갔나?
문이 너무 안 돼?
어, 그러게. 나 이쪽 가볼게. 아, 막혀있구나.
응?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언니 앞에 여기 그거 있다.
여기 있지. 뭐?
장난감 로봇 있다.
어. 어, 여기도 문 있네. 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너 뭐야? 아, 깜짝이야. 마이.
어?
여기 바로 이 층 내려가는 길 있어, 여기.
깜짝이야.
일로.
어디 어디?
여기.
아, 이, 여기 이어져 있구나. 좋다, 좋다. 우리 한 세 시까지만 파밍하고 나갈까?
응. 좋아.
어, 비싼 거다. 비싼 거 많다. 언니 여기 여기 그 황금잔도 있어.
응. 황금잔. <gasps>
여기 밑에 램프도 있고 황금잔도 있어.
여기 뭐란 말임?
나, 나 풀템이다 언니.
어, 그래? 들어갈까? 뭐 문 열리는 소리 나는데?
내가 문 열었어.
아.
어, 눈이 너무 부신데 이거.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어, 비상문이다. 어, 진짜다.
어, 진짜?
어, 진짜 비상문이야. 헉! 이건 주워야 돼. 열쇠 버려.
이거 올라가는 길이 있어.
언니, 언니.
어?
나 무서워.
갈까? 틀리다.
무서워. 가자, 가자.
어, 저기 아이템이 조금 있는데.
너, 나 너무 많이 먹어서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이것만 줍고 갈게.
이러면 꼭 운수 좋은 날이 되더라고.
어, 저기 앞에도 있는데. 알겠어, 하나만 줍고 갈게.
언니, 빨리, 빨리. 같이 가. 나가자, 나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개 무거워. 오십칠 킬로그램야.
나 너무 무거워. 칠십육 킬로그램야, 나.
가자, <gasps> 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언니 어딘지 기억나?
어디더라? 아니? 틀, 틀리 자꾸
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다가닥거려. 여기인 것 같아.
틀리가.
가자.
아, 됐다, 됐다.
저 위에 뭐 아이템 놔뒀으, 몰라. 그냥 가자.
갔다 올게요.
어, 없네?
잠깐만, 스캔 한 번만 해볼까? 어, scan for item? 이거 따로 써야 되나?
아니, 그냥 스캔만 치면 되는데.
왜 안 되지? 아,
언니 출발할까?
어, 한번, 어, 하자.
스캔이 안 돼?
음, 해봐봐봐.
어, 다, 어, 이상하게 다르게 맞네. 뭐지?
헉, 비싼 거 엄청 많다.
그러니까.
글쎄, 뿌비부비 바베.
도리덩이님, 도리덩이님. 이거 때려지나?
뭐, 도끼?
어, 도끼로 때릴 수 있네. 깜짝이야. 어, 씨, 깜짝이야.
<laughs>
네.
<laughs>
뿌비부비 바바베.
아니, 회수됐는데 나가냐? 이거 진짜 때려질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엄청 셀 텐데.
어?
도끼가 딜이 엄청 셀 거예요, 아마.
어, 진짜요?
헉, 진짜?
들고 다니실래요?
네.
어, 이게 뭐야?
이게 소방도끼가 총 다음으로 센 총?
두근거려.
무기?
음,
오,
여기
빵님 드실래요?
이렇게 반짝거려요. 화려하네.
<laughs> 닫으면
요, 여기, 여기 그, 그것도 있어요. 랜턴, 랜턴.
일단 충전해야 돼.
충전하셔야 될걸? 와, 하루 만에 팔백칠십 원. 레전드다.
와,
어, 네오야. 어떡해?
우리 돈 많으니까 딴 데 가도 되지 않아?
그래, 그래도 그렇게, 아, 아, 맞네. 어차피 지금까지 본 건 상관이 없구나.
음, 어떡하지? 그, 우리 그거 한번 해볼래? 저 뛰어내리는 거? 비상구 쪽에?
아, 오펜스?
응.
그럼 오펜스 갔다가 무조건 오펜스만 가야 되는데?
아,
아, 그래도 이거 힘들겠지? 아니야, 그래도 우리 네오도 한번 겪어보자.
그래?
<laughs>
좋아.
가자. 당장 삽부터 어떻게 하지? 생각해보니까.
아, 어, 그러게. 올라가는데 한참 걸리잖아, 가는데.
응. 가볼게, 일단.
우리 무기 없이 갈래, 그러면? 아, 씨.
무기 없이? 그거 위험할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만 가져갈까?
<laughs> 그래, 어떻게 가기가 뭐하게?
<laughs> 구해쳐.
도끼 두고 가죠. <laughs> 너무 위험할 것 같은데.
뭐라,
도끼.
디코에 칩시다.
오케이.
봅시다.
전 준비됐어요.
준비됐나요?
네.
네. 들고 갈게요, 제가.
어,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뭐 손전등은 들고 있어도 상관없지?
감사합니다. 네네. 손전등 상관없어.
이게 나한테 소리가 나나?
어, 맞아. 윙, 윙 하는데. 골등이 오고 있나?
보고 계신가?
똥아.
우리 땅이님.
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나 봐. 어! 아, 움직이네.
없었는데?
어, 같이 찾으러 갔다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언니, 언니! 어!
맞네. 그만.
이 맵이구만.
음. 아니, 죽은 줄 알고 순간이동 시키려고 했는데 움직이더라고.
나 언니가 오잇 하고 말이 없어가지고 난 언니가 죽은 줄 알았잖아.
<laughs> 오이.
어, 잠겼다. 오지 마세요.
예. 문, 어, 열쇠 찾으면 열어주려고 그랬는데 열.
여기로 내려가야 돼.
야, 벌써 제스터 있다.
돌리고 있어?
아니, 나, 나한테 몸 비비고 있는데 바로 앞에 있어.
아유, 자식.
여기 앞에 있는 것만 챙겨서 빨리 갈까? 여기 많다, 여기. 도끼랑 엄청 많다. 얘들아, 여기 도끼, 여기, 여기 아이템 개 많아, 얘들아.
아, 그래?
이 피?
여기 아이템 좀 가져다 주라.
오케이.
체스터가 아, 돌린다.
도끼로 때릴 수 있나? 돌린다, 돌린다.
저 위, 저, 저쪽에 아이템 진짜 많아.
한번 초기화하고, 한번 초기화하고 갔다 오죠.
초기화하고 들어와.
음.
병정도 있어요.
나가 있을게. 저 혼자 남아있는 거 엄청 무섭던데. 끝났어?
초기화했어. 어.
오케이.
이를 제거에 실패하셨어. 제 병정 있어? 조심해.
피 있으니까 열게요.
어, 아파. 개 아프네.
어, 또 온다. 여기 뭐 많다, 진짜.
그러니까 정말 많은데. 오씨야.
레전드.
뭐야?
병정, 뒤에 병정. 이건 주워야 돼.
미친다.
아!
뭐야?
어이씨, 깜짝이야.
<laughs> 망했다. 망했다. 큰일 났다.
외쳐.
아니, 여기서 이렇게 두 마리가 나오면
에반데. <laughs> 망했다.
아니, 여기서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떡해.
아, 너무 어렵다.
아, 근데 멀리서 맞으니까 두 대 맞아도 사네.
그니까요. 한, 저한 네 대, 다섯 대 맞은 듯.
그래도 여기 한 번 더 올 수 있지.
아, 맞아, 맞아. 올 수 있어. 근데 우리 천삼백 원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오펜스 갈걸. 랜드.
앞이 깜깜하지?
그러게. 아, 랜,
아, 우리 그거 네오 맞았나 봐.
랜드 또, 어, 이건 아이템 그대로다. 랜드 또 네오야.
네오야? 아, 큰일이네.
음.
이거 아이템이 우리 삽 세 개랑. 아, 오바야. 아니, 오바야. 이거 어떡해.
<laughs>
안개 네오 홍수 일식 안개 네오 네오 이거 뭔데?
힘줄 수 없다.
이거 기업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님? 이런, 이런 조건에서 일을 보내?
<laughs>
아니, 돈을 천삼백 원 모아야 돼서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말려.
아, 우리 네오 방금 가, 가긴 갔으니까.
말려, 말려. 좋아, 좋아.
방금 네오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몬스터가 너무 많았어.
맞아, 맞아.
손전등 하나 들어주세요.
다 들겠습니다. 혹시 모르니 열쇠 하나 챙겨가겠습니다. 가자! 아, 열쇠도 쓰지.
언니 열쇠 또, 어,
<laughs> 아, 버려.
한번 해볼게.
하이.
어, 조심해. 조심해.
응.
좋았어.
들어가.
멋있어.
아니, 또 이거야? 오반디.
내가 문 열렸는지 확인하고 올게. 아, 명화다.
오, 그립.
나와.
뭔가 이것도 불안한데?
최대한 빨리 털고 빨리 가야 돼.
레이저 포인트.
어, 비싸다, 비싸. 와, 여기 뭐 많다.
오, 치약.
에너지. 치약.
오, 배 터지겠다.
오.
템 개 많은데?
이러다가 아까도 <laughs> 빨리 빨리.
빨리 털고 나가자.
아, 열쇠는 먹기 싫네. <laughs>
키 있는 사람.
저요.
이게 문 잠겼어요.
고양이 들었어, 누가?
응, 나
응, 고양이 소리 나는데?
가르르. 커피잔.
저기 그 비상구 있긴 한데 나 비상구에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 탐선 탐사선으로.
그 완전 반대쪽에 있는 것 같던데.
아, 그래?
나이스. 가르르.
오, 어두워.
돌덩님 랜턴이 밝아서 아주 좋다. 어, 막다른 길이다.
응.
이제 한시니까 슬슬
집에 가봐, 가, 갔다 오자.
음, 가, 가죠?
어, 갔다가 돈 모자라면 그냥 아이템 없이 와야 될 듯? 가자, 가자.
저 종, 황금종 있긴 한 찾으 아 나, 나한테 있네.
어, 에, 열쇠.
아, 이거 나도 너무 빨리 봐서 안 보여, 오히려.
맞아요. 그거 진짜 그렇다.
<laughs>
보자. 내가 가지고 있는 게 뭐더라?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떨어.
백육십육. 모자라긴 함.
팔백육십오.
어, 제 거까지요?
레이저 포인트는 모르겠음.
팔백칠십오. 다 해서. 좀 더?
일단 갖다 놓고, 아, 그러면 제가 갖다 놓고 있을게요.
Yes, 나 갔다 올게 그러면.
어.
둘이서 옮기고 있을까요, 그럼?
냄.
금속 일단 놔두고, 아닌 거부터 옮기죠.
음, 오케이.
야, 가면 온다. 가면.
쉣.
아, 쉣.
삽, 삽.
삽, 삽.
가면 달려온다. 일단 문 닫아. 일단
이건 뭐지?
The Fitness Strand Pacer Test is a multi-stage aerobic capacity test that progressively gets more
내가 금속만 들게.
일단 출발합니다.
difficult as it continues. The test is used to measure a student's
Hi hi. 어? 자연이 죽었나?
저 나가서 아이고! <laughs>
큰일 났는데? 미안. <laughs> 미안, 이거 어쩔 수 없었어. <laughs> 미안해. 나가서 죽었다. 이게 어떻게 돼? 블라스트가 누구야? 둘 다 블라스트한테 죽었어? 무슨 일이야, 이거?
번개에 맞고 죽었어, 둘 다.
아,
아니, 나 없는 것만 든 줄 알았는데 내 손에 파... <laughs> 뭐지?
밥이라서 잠시 빠지겠습니다.
Report to the company building
잠시만.
오케이, 오케이.
immediately to sell your scrap metal and
아이, 아이.
방송 좀.
other goods. You have zero
아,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days left to meet the profit quota.
데바데 해도 괜찮.
You can use the terminal to route the
밥 먹을 동안만.
오케이, 오케이.
autopilot to the company building.
어차피 우린 죽었어.
맞아. <laughs> 미련이 없어, 이번 생에.
Eject 되나 한번 볼까? 안 되네, 또.
네?
Eject가 안 돼. 나가자!
응?
내가 나가면 방 터질 거야. 방이 터졌나요?
Yes.
오케이. 어, 리썰 껐어요.
<laughs>